안녕하세요. C2 주식백서입니다. 오늘은 현재 주가가 고공행진하고 있는 케이엠더블유에 대해서 단기적 투자 타이밍 한번 짚어드리고 또 어떤 기업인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넘어가서 한번 보시면 일단은 다들 알다시피 5G 관련주입니다. 예, 통신 장비 업체인데 최근 5G 훈풍에 의한 수혜로 주가가 정말 많이 오르는 중이면서 예, 앞으로 이제 5세대 이동통신 관련 설비 투자 확대로 큰 폭의 성장세를 보일 것이다 라고 한국경제에서 전망을 했습니다. 자, 다음에 뉴스를 또 보시면 증권가에서는 내년 시총 5조 정도는 무난하다고 예상을 하고 있는데 한국에서 5G를 필두로 일본, 중국 등에서도 제품 납품이 들어가면서 매출이 늘어나고 있다. 이 말은 아직 먹을 때는 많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아직 5G 초기이기 때문에 현재 가치는 고평가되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현재 실적에 대해서 관련 뉴스를 좀 살펴보면 전체 64% 흑자로 모든 회사 대비 실적 증가폭이 가장 컸다라는 기사인데, 실제로 연간 실적을 좀 한번 살펴보게 되면 5G를 준비하는 시점에서는 매년 적자가 나왔습니다. 그렇지만 5G를 시작하는 올해를 기점으로 폭발적으로 매출이 나오고 있는 상태죠. 어떻게 보면은 지금부터 시작인 종목이라고 판단을 해주셔도 무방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가 상승 펌핑이 나올 때 추세에 돈을 베팅해야 한다는 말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자, 넘어가서 주주 현황을 좀 살펴보시게 되면 국민연금을 좀 비롯해서 미래에셋 자산운용에서도 지분을 가지고 있다. 어떻게 보면 자산운용사에다가 국민연금이 들어왔다는 자체가 안정적인 종목일 확률이 높다라고 해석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투자에는 긍정적으로 볼 수 있다고 판단이 됩니다. 자, 이제 가장 중요한 투자 타이밍을 한번 살펴보게 되면 현재 구름대 위로 3월부터 큰 상승세 이어오고 있습니다. 시총 5조까지는 제가 장담을 못하겠지만 현재로서는 상승 여력이 남아있을 거라고 예상이 되는데, 사실 추세대로 간다면 현재 자리에서 조금만 조정이 들어와도 매수 진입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구름대 위에 종목들을 보시라고 매번 말씀드렸습니다. 구름대 위에 기준선을 지지와 저항으로 사용하고 구름대 상단도 저항의 의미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또한 이제 볼리저 밴드는 청산의 개념으로 접근한다 라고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손절점을 잡고 대응을 하셔도 수익 보시기에는 무난한 종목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예, 다음 주봉을 좀 살펴보시게 되면 저희가 1차적으로 네 번째 음봉부터 추천이 나가서 45,000원 부근에 청산이 들어간 후에 지속적으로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이 방법은 전에 영상에서도 다 말씀드렸어요. 기간이 큰 캔들에서의 이제 중심봉은 굉장히 지지선에 유효하다라고 말씀드렸는데 기억하실지는 모르겠지만 현재도 수익권으로 유지 중에 있고, 앞으로도 추세대로 시세가 나온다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제 항상 구름대 위에 종목을 좀 잡으실 때는 진입 타점을 좀 잘 잡으셔야 하는데, 제가 그려놓은 것들 좀 보시면 다음 타점이 어딘지 다들 눈치를 좀 채실 수 있으실 겁니다. 만약 모르시겠다면 문의 한번 주십시오. 다 오픈하고 알려드리겠습니다. 저희의 올바른 정보로 인해서 현명한 투자자가 되시길 진심으로 기원하면서 오늘 영상은 짧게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자, 오늘도 영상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성투하십시오.